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차시 노트 필기 영상입니다. 음, 얼른 시작합시다. 음, 오늘 시각, 시간, 가속도, 뭐 평균속도, 순간속도 뭐 그런 것들을 얘기했었죠. 음, 이거 말고 그 강의를 여러 개 찍다 보니까 막 그러니까 동영상 이제 혼자 많이 찍다 보니까 계속 딴소리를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줄여보려고요. 좀 더 필요한 말만 하려고 합니다. 재밌는 얘기 나와서 하고 또 가끔 하고. 그래서 오늘 시각과 시간의 차이에 대해서 배웠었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시각이랑 시간을 구분하지 않아요. 그리고 국어사전 찾아보니까 음, 동의어래요. 동의어. 같은 뜻이다. 근데 물리에서는 요걸 구분해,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웬만하면 그 뭐야 그 잘 이거 들으면서 썼으면 좋겠어요. 이제 몇몇 몇몇 아무튼 어, 영상은 한 십 분 만에 다 보고 이렇게 들으기 땡겨가지고 십 분 만에 다 보고 필기만 그냥 따로 친구들 걸 보고 하던지 아니면 저기 하던지. 그래서 시각 먼저 얘기를 해보면 어떤 한 순간이라고요. 순간. 순간이 좀 포인트가 되겠죠. 순간. 그래서 T라고 표현을 하고요. 어, 시간 같은 경우는 순간과 순간, 시각과 시각 사이의 간격을 얘기하죠. 데타 T, 데타가 들어가죠? 변화량이란 얘기, 변화량. 또 그 차이를 얘기한다고 해요. 차이. 시각과 시각 사이. 그래서 두 시, 딱 두 시라면 그 순간을 얘기하는 거고, 이제 시간이라면 이 시각과 시각 사이 간격이 시간이 되겠죠. 그죠? 한 시간이 되겠네요, 이건. 이 간격은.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그냥 표현이 맞, 음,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지만 이제 과학적으로는, 과학적, 물리적으로는 틀린 말을 적어보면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라는 말은 사실 과학적으로는 틀렸죠. 지금 시간이 몇 시야는 말이 안 되죠. 뭐 지금 시간 간격이 어느 정도 돼 이건데, 여기서 이제 물어보려고 했던 건 물론 뭐 대답을 해보면 지금 시각이 세 시 오십오 분 뭐 삼십구 초야. 이건 이제 맞겠죠. 뭐 이렇게 말하고 대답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이제 우리가 시각과 시간의 개념을 살려보자면, 물리적으로 살려보자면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일상생활에서 시간을 아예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그 영화 다 보는데 다 보는데 두 시간 걸려. 걸려라는 말은 일상생활에서도 쓰고 맞는 말이죠. 왜냐면 처음과 영화 처음과 영화 끝, 처음서부터 끝까지 이제 다 볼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이제 두 시간이라는 얘기니까. 그죠? 음, 그래서 시각과 시간의 개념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헷갈리지 않고 다, 음, 할 수 있는데 글씨가 메록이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은 좀 이쁘게 써보세요. 선생님 글씨가 그지 같다고 여러분들도 그지같이 쓰지 마시고. 나, 선생님이 이제 좀 이, 아니 초점이 맘대로 자동으로 이제 잡다 보니 평균 속도와 순간 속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었죠. 평균 속도, 순간 속도. 그래서 먼저 평균 속도 얘기부터 좀 해봅시다. 음, 평균 속도. 보통 우리가 문제에서 속도를 구하라고 한다면 평균 속도를 구할 수 있어요. 걸린 시간분의 변위, 델타 T분의 델타 S, V죠. 그래서 앞에 필기에서 했던 그 속도 구하는 공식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죠. 사실 그 속도 구하는 공식이 그 괄호가 이렇게 평균이 생략돼 있던 거였어요. 음. 그래서 그 앞에 구하는, 구했던 것도 평균 속도를 구하는 공식이었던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속도를 구하라고 한다면 그 걸린 시간이랑 얼만큼 이동했는지를 주고, 어, 변위가 얼마인지를 주고 수, 속도를 구하라고 한다면 평균 속도를 구하는 요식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순간 속도, 이거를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시각에서의 속도, 한 시점, 한 시각, 한 시점, 시각에서의 속도. 예를 들어서 어, 세 시 사십 분 오십오 초일 때의 속도를 알고 싶다 이거예요. 근데 이 속도라는 것은, 그죠? 속도라는 것은 이 정의 자체가 원칙적으로 우리가 적어봤잖아요. 속도라는 걸 얘기를 하려면 시간 간격이 일단 있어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시각이 두 개가 필요하다는 얘기야. 두 개가. 시점이. 근데 우리가 어, 한 순간에서의 속도를 얘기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원칙적으로 순간에 정의되지 않아요. 않아요. 근데 하지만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물리에서 정의를 하냐면, 어, 델타 T분의 델타 V에서, 여기 속도잖아요. 속도, 응? 왜 V가 들어갔지? V가 아니고 S. S요. S에서 어, 이 시간 간격이 아주 짧다면, 그러니까 요 시간 간격이 뭐 언제 언제랑 비교하는 거냐면 이제 세 시 오십오 분 십구 점 일 초랑 십구 점 이 초랑 비교하면 되게 짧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수식으로는 이렇게 돼요. 이때 델타 T를 영으로 보내는 거예요. 영으로 보내면. 그러면 이걸 우리가 그래도 좀 순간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시간 간격이 아주 짧다면 순간으로 볼 수 있지 않냐, 않냐 라는 논리예요. 아시겠죠? 음. 음. 그리고 그래서 일상생활, 아, 일상생활이래. 문제 상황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어, 문제 상황에서는 잘 나오나? 에서는 뭐 이제 삼 초일 때 물체의 속도는 삼 미터 per sec이다, 이거 이렇게 나와요. 근데 사실은 여기에 이제 괄호 안에 숨겨져 있죠. 사실 이거 순간 속도인 거죠. 그죠? 근데 삼 초일 때 딱 그때 시간축에서 딱 그때 원래 시간 속도는 정의되는 게 아니라고요. 하지만 이제 쓴다고. 그래서 다행히도 이 limit 이걸 우리가 구하, 구하라고는 안 해요. 이런 식으로. 이건 수학이죠. 음, 구하라고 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뭔가 조금 생각을 해보면 어 이상하다. 이 속도라는 게 사실은 두 시간과 시, 시각과 시각 사이가 어, 있어야지만 정의되는 값인데 삼 초일 때면 뭔 소리야 할까봐 이제 사실 조금 심한 내용이에요. 이거 같이 자체는. 이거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대학교 가서 물리 배우는 사람도 많아요. 선생님도 그랬었고. 근데 아무튼 이렇다는 거. 음. 그리고 넘어오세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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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좀 나눴어요. 에이포가 쓰기가 좋아요. 여러분들 공책도 좋지만. 그 다음 이제 여기 가속도 뭐 얘기했었죠? 그리고 플러스랑 마이너스 얘기. 가속도 먼저 얘기할게요. 음, 벌써 구 분 올라갈게요. 시간에 따라 속도가 변하는 정도죠. 그래서 이제 가속도 하면 무조건 빨라지는 것만 생각이 드는데 속도가 느려져도 가속 운동이에요. 그래서 기호로는 A, 왜 A라고 한다 그랬어요? 영어로 바꿨을 때 A로 시작해서 그래요. 델타 T분의 델타 V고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이 돼요. 음. 그래서 시간은 나중 시각. 시, 음, 시각이 두 개가 존재한다면, 그죠? 뭐 무조건 나중과 그 이전이 존재해요. 그죠? 그래서 처음 시각이라고 표시를 하지만 더 이전 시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중 속도, 처음 속도. 아니면 뭐 초기 시각, 초기 속도 뭐 이래도 되고. 기호로 써보면 이거 티 원 빼기 티 제로분의 브이 원 빼기 브이 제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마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보면 어떤 물체가 여러분 빨리 학교 오고 싶죠? <laughs> 십 초일 때 칠 미터 per sec라면, 그죠? 삼 초일 때가 이 미터 per sec였고 십 초일 때가 칠 미터 per sec라면 문제는 이제 삼에서 십 초 동안 이 물체의 가속도는 이라는 거죠. 가속도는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다 집어넣으면 돼요. 이게 아는 거대로. 일단은 A는 가속도는 물어봤으니까 뭐가 나? A가 이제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이라니까 시간이 얼마일까? 시간. 시간 간격이 삼에서 십 초 동안이잖아요. 그럼 십 빼기 삼 해도 되고 아니면 바로 그냥 삼 초부터 십 초면 칠 초겠네 하고 이렇게 써도 돼요. 그리고 뭐에서 뭘 빼면 되겠어요? 나중 속도 삼 초일 때랑 십 초일 때랑 언제가 나중이에요? 십 초일 때가 나중이죠. 그죠? 칠 빼기 이를 해주면 돼요. 칠분의 오. 답은 칠분의 오가 돼요. per sec 제곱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이렇게 점점점점. 네. 그리고 플러스랑 마이너스의 의미. 플러스랑 마이너스의 의미는 음, 좀 이렇게 쓰면 그런가? 방향을 의미합니다. 방향. 그래서 어, 어, 물리에서 플러스는 관행적으로, 그러니까 문제 별 설명이 없다면 혹은 물리를 해봤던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이제 그렇게 알아듣는다는 얘기인데, 관행적으로 예를 들어서 음, 어떤 물체가 플러스 삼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운동한다. 운동한다면 다들 뭘 생각하냐면 이렇게 물체가 있고 이 물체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요. 한 가지 더. 만약 마이너스 삼 미터 per sec로 움직인다, 운동한다 라고 한다면 다들 얘가 어, 왼쪽으로 가고 있구나. 얼마로? 삼 미터 per sec로. 음, 이렇게. 둘 다 속, 사실 둘 다 요 크기는 같죠. 속도의 크기는 같아요. 삼, 삼으로. 대신 방향이 달라서 여기 부호가 다른 거예요. 여기다 플러스, 만약에 플러스 이 미터 per sec 제곱에 가속도 운동을 한다면, 운동을 한다면 얘는 속도가 점점 증가할까요? 아니면 감소할까요? 얘는 속도가 점점 증가해요. 플러스 플러스 같은 방향이죠? 점점 증가해. 그 아래로 와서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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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이 미터 per sec 제곱에 가속도 운동을 한다면 어떻게 돼요? 얘는? 사실 이 플러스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얘기는 오른쪽으로 속도가 이씩 증가한다는 거예요. 이씩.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왼쪽으로 삼씩 가, 삼만큼 가고 있으니까 얘는 속도가 점점 감소하겠죠. 네. 요런 플러스 마이너스가 의미하는 건 방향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속도가 점점 증가하냐라는 거죠. 어, 이 플러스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건 오른쪽 방향으로 속도가 점점 증가한다는 얘기니까 애초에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던 애는 속도가 점점 줄어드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과제를 좀 같이 여러분들이 사진 찍어서 올릴 거 아시겠죠? 음, 과제.
어떤 A란, 이거는 같이 하는 거고, A라는 물체가 삼 미터 per sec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삼 미터 per sec로 움직인다는 게 뭔 말이에요? 일 초에 삼 미터씩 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이 초 후, 그리고 점점 더 날아가네. 이 초 후에 얘가 이 미터 per sec가 됐다. 느려졌죠? 느려졌다니 물체 가속도는, 이때 물체의 가속도는 얼마일까요? 음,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시간 간격 A는 델타 T분의 델타 V잖아요. 그러니까 몇 초 걸렸죠? 이때랑 이때랑 이 초죠. 이 초. 이 초분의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빼면 돼요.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빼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요거요. 요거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건 풀어서 올리세요. 풀어보세요. 그리고 B라는 애가 가만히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한 삼 초 뒤에 삼 초 후에 원래 있던 데부터 십 미터 떨어진 지점에 가 있었어요. 영에서 삼 초 동안 이 물, 물체 B, B의 평균 속도는 이걸 구해보세요. 음, 여기 학번이랑 이름 써주세요. 반드시 학번 이름 써주셔야 돼요. 어, 고생하셨고요. 어, 여러분들이 뭐 좀 수업을 열심히 들었으면 좋겠어요. 온라인이지만. 왜냐하면 이제 뭐 공부가 잘 되는 것도 되는 거지만 그 학교에 이제 등교하면 일 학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잘 버티고 뭐 열심히 생활하고 해서 넘어왔지만 이 학년 때 수업 잘 안 들으면 힘들어요. 학교가 재미없고. 어, 슬프게도 아직 학교는 그런 곳이에요. 공부를 하는 곳이라서 최대한 이제 선생님이 학교 오면 재밌게 해주려고 하겠지만, 하지만 수업 시간에 공부를 한다는 그 큰 포맷은 바뀌지 않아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부터 좀 이렇게 집중하거나 혹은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일 교시부터 칠 교시까지 좀 힘든 시간을 갖게 될 수도 있어요. 또 공부하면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음, 열심히 지금 잘 하고 있어요. 지금처럼만 계속 앞으로 잘 하면 되겠어요. 과제 올려주세요.